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저기서 지금 public과 private의 차이점은 지금 접근 한정자, 이제 클래스 안에서만 액세스 할 수 있거나 아니면 키워드를 추가해서 public은 덮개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물건이고 private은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물건이라고 이렇게 예시를 친절하게 들어줬네요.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자, private 변수에 대해서 살펴보는 건데, 자, 다음과 같은 스크립트가 예를 들어 있으면, 자, 클래스 벡터 쓰리, 이제 float x와 float y, 그리고 float z, 벡터 other vector라는 벡터 변수가 있는데, 이쪽에서 private 액세스 할 수 없다. 자, x가 기본적으로 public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은 private 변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벡터 클래스 내에서만 함수를 여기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음, 맞는 얘기죠. 클래스 내에서만 이제 private 키워드 접근 한정자를 쓰면 클래스 안에서만 함수를 활용할 수 있는 게 맞죠. 자, look angle 변수를 이제 public으로 설정하기. 아까 전에 아까 우리 여기 look angle 우리는 이거, 아이고, 음, 여기서 이거 public으로 제가 아까 오류가 나가지고 미리 수정을 했죠. 수정을 한 거를 유니티 에디터에서 확인한 오류를 수정하기 위해서 look angle 생성자와 next angle 함수를 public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spawn 샘플 스크립트에서 look angle 클래스에 포함된 look angle 함수를 찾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쪽에 look angle 앞에 public을 붙여줍니다 라고. 자, look angle 함수 아래에서 next angle 함수를 찾고 public을 둘 다 붙여주라고 합니다. 자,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단계 완료. 그리고 챕터 사 장 유니티 에디터에서 public 변수의 액세스. 그래서 클래스 변수를 public으로 설정하면 흥미로운 변경점이 하나 나타나는데, 바로 inspector에서 클래스 변수에 액세스하게 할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자, spawn 샘플 스크립트에서 자, object to spawn은 public입니다. 자, 이 object를 position spawner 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Object를 이 스크립트를 확인했고 이 포지션 Look의 포지션을 확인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변수 필드가 확인이 됐고, 여기서 자, 새로운 생성 object 만들기 해서 자, object to spawn public을 변, 사용해서 이제 prefab 게임을 생성할 object로 할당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 시작 시 돈을 생성하는 게임 object를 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계층창에서 오른쪽을 클릭하고 자, context 메뉴에서 쓰리디 object 지금 sphere를 선택합니다. 어, 제가 오늘따라 이렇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죠? <laughs> 자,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 계층창에서 sphere를 하나 만들래요. 어디다가 만드는 거죠? 어, 여기다 만들어 볼게요. 그냥 sphere object의 이름은 money spawn으로 해주고 이거는 W키를 활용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자, 그리고 계층창에서 money spawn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아하, 오케이. 여기서 요걸 추가해 주라고 하는 거 같네요. 이렇게 추가했죠. 그리고 나서 이 asset에서 money look at을 이쪽에다가 추가하라고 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저장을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쪽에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표시된 변수를 사용하여 게임 플레이어 조정. 그래서 inspector 변수가 표시되면 스크립트를 수정하지 않고도 게임 플레이를 조정할 수 있어서 매우 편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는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 object의 속도, object를 장비하면 증가하는 체력, 적 캐릭터의 충돌 지점, 값이 표시되면 코딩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 유니티 에디터에서 실시간으로 플레이하는 도중에 조정할 수 있으므로 플레이어 경험을 테스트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잠깐만요. 우리 여기 칠 번이죠? 십이 번까지 있군요. 오케이. 이 tutorial에서 많은 내용을 배웠지만 하나 더 살펴볼 내용이 있습니다. Spawn 샘플 클래스 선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 클래스를 살펴보자고 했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 정보에 이제 public은 다른 스크립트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클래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클래스는 연관된 함수와 변수를 그룹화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클래스는 연관된 함수와 변수를 그룹화할 수 있는 유형이고, 이제 spawner sample은 이름이고, MonoBehaviour를 검색해서 이제 익숙하지 않은 유형이나 키워드를 발견했을 때는 먼저 유니티 스크립트 이제 reference를, reference를 검색하고 첫 번째 결과에 따르면 다음과 같이 MonoBehaviour는 유니티의 모든 스크립트가 파생되는 기본 클래스입니다. 지금 보면 이쪽 MonoBehaviour가 이쪽에 나와 있잖아요. 이게 지금 유니티 엔진에서 만든 기본 클래스이죠. 모든 스크립트는 다 여기서 상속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렇게 땡땡 해서 상속을 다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유니티 스크립트를 이쪽에서 사용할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import나 info, 어, invoke나 뭐 이렇게 continue, 아니 continue가 아니라 coroutine을 여기서 <laughs> 사용할 수 있죠. 아, continue라고? 네. <laughs> coroutine이랑 coroutine이 사실 이제 유니티의 핵심이기도 하죠. coroutine이랑 invoke, 지연에 대한 얼마나 지연을 적절하게 잘 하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MonoBehaviour는 파생에서 파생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파생, 파생 클래스. 이제 뭐 기반 클래스라고도 하고 또는 이제 부모 클래스라고도 하는 이 파생 클래스, 기본 클래스. 자, 상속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클래스는 특정한 작업을 수행하는데 필요한 변수와 함수를 그룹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Enemy 클래스는 적을 제어하는데 필요한 모든 요소를 그룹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클래스를 클래스의 variation을 만들거나 특별하게 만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행하는 적과 걸어다니는 적을 모두 배치하고 싶을 때 적들이 가지는 데이터와 대부분 함수는 동일하지만 이동 함수가 다릅니다. 자, 코드를 효율적으로 만들려면 다음과 같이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모든 공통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enemy 클래스, 그리고 enemy 클래스, 클래스에서 파생되는 이제 flying enemy와 walking enemy, 걸어다니는 적과 날아다니는 적을 이제 각각 상속받아서 실행하게끔. 음흠. 되게 친절하게 이렇게 그림과 함께 해놓으니까 좋네요. 아마 이걸로 코딩을 처음 배우면 되게 좋겠네요. 자, 상속 예시 살펴보기. 이전 단계의 예시에서 상속이 실제로 어떻게 표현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public class enemy 라는 클래스가 있고, 이 안에 attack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 flying enemy는 지금 enemy 클래스를 상속받았죠. 그러니까는 이 flying enemy는 attack이라는 기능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부분 제가 제 유튜브 채널 중에 그, 그 뭐가 있죠? 한번 올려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볼게요. 제가 이거 클래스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어디에 올려놨냐면 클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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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스를 클래스를 분명히 올려놨을 거예요. 아, 여기 있네요. 추상 클래스. 여기 올려놨네요. 왜냐면 이 추상 클래스가 지금 오오피의 핵심, 이제 상속과 오오피의 핵심 기술이기도 하고, 핵심 기술? 핵심이기도 하고, 이 오오피를 얼마나 객체 지향을 잘 쓰냐가 재사용하면서 코드를 최적화시켜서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잘 만드느냐가 이제 요즘 시대에 얼마나 빠르게 정확하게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이 클래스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 같아요. 자, 콜론은 enemy에서 파생된 flying enemy를 식별합니다. 함수를 다시 선언하지 않고도 enemy 클래스에 포함된 attack은 액세스, 액세스할 수 있는 자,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했냐면 myenemy를 여기서 instance화 시켰고 myenemy를 attack을 이렇게 method를 실행시킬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MonoBehaviour 클래스에 포함된 내용은 transform component를 포함하는 transform 변수와 game object의 component를 액세스할 수 있는 get component 함수. 이제 유니티에서 꽃, 유니티의 꽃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유니티의 기본이죠. Transform과 game object 그리고 get component가 어떻게 적절하게 잘 돌아가는지.
이러한 기본 변수와 함, 함수를 사용하면 일반적으로 필요한 작업을 수행하는 스크립트를 작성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줄이고 특정 게임을 만드는데 필요한 코드를 작성하는 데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아주 잘 배웠어요. 그리고 다음, 자, tutorial 요약 해가지고 이 tutorial은 이제 public 키워드 역할을 살펴봤고 보호 수준 오류를 수정했어요. 그리고 나서 상속 및 파생 클래스에 대해서 개념을 알아봤어요. 우리 지금 여기서 파생 클래스 알아본 거 보니까 다음 장에서 파생 클래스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 것 같은데요.